너는 내가 되고. 새소리 들리세요? 바람소리 들리세요? 아, 싱그럽네요. 싱그러워. 저랑 지금 좀 잘 어울리죠? 아, 조사관이요? 여기 부지가 굉장히 넓거든요. 오늘 진짜 큰일 났다라는 30도래 오늘.
35도.
알겠으니까 사진 주세요.
못 줘요.
왜요? 여기서 힌트를 찾으라고? 아, 왜 그래요? 그거 아니에요? 안대를 풀어주세요! 그래서 딱 내리면은 거의 한 5,000명이 나 눈물 뚜르르 흘리 절 보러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셨다는 걸. 그냥 평지예요?
됐죠? 아, 이제 계단이에요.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나의 스타 이렇게 하면서 기다리고 계신 거잖아요. 한 1,000명 있습니다. 이수지님이 도착했습니다! 오! 저 온다고 얘기는 했어요? 오!
KT&G 상상마당 20주년 스테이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올해로 20주년을 맞이한 KT&G 상상마당은 홍대, 논산, 춘천, 대치, 부산 전국 5곳에 복합문화예술공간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 지금부터 전국에 있는 KTNG 상상마당을 상징하는 5개의 상징물을 찾아 캐슐랭의 주인공을 만날 힌트를 받으시면 됩니다. 현재 있는 곳은 아트센터 A동 사운드홀입니다. 이곳에서 상상마당 부산의 상징물을 찾아 첫 번째 힌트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보물찾기. <laughs>
오케이! 일단 그러면 따라오시죠. 찾았다. 짠! 이것은 20주년이 된 상상마당 부산! 부산은 바다여서 그런지 파란색으로 이렇게 해놨네. 오, 예뻐요. 이렇게 5개 찾으면 돼요? 껌인데? <laughs> 여기에 힌트 주실 분?
네.
소개해 주세요. 마냅니다. 아, 지금 춘천입니다.
아, 여기 부산입니다. 혹시 상상마당 부산이 어디 있는지는 아시고 계시나요? 1번 해운대, 2번 광안리, 3번 서면.
오. 해운대, 광안리, 서면.
땡! 땡! 정답!
잠깐만요. 근데 부산분 아니시죠?
아닙니다.
왠지 아세요? 부산분들은 서면을 서면이라고 하지 않아요. 서면, 부산 서면.
상상마당 소개 좀 해주세요.
서면에 개관한 상상마당 부산은 전국 최대 규모의 아티스트와 소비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복합문화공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 거기가 최대 규모예요? 부산 서면이?
5개 중에 크게 공연장, 갤러리, 디자인 스퀘어, 스테이, 댄스 스튜디오, 암실,
응. 헉? 한번 가보고 싶어요. 서면.
언제든지 서면으로 오시면
네. 또 힌트 하나 더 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 저 이거 지금 키링 찾았거든요.
좋습니다. 두 번째 보물찾기 힌트 드리겠습니다.
네.
전국의 수많은 아티스트들이 음원 레코딩, 마스터링을 하는 아트센터, B동 라이브 스튜디오에서 상상마당 홍대 상징물을 찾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나중에 내려가가 돼지국밥 한 그릇 먹읍시다. Have a nice day.
<laughs>
금방이에요, 오늘은. 어? 음식 사진?
아, 쉽다면서요?
진짜. 아니, 진짜 어려워서 그래. 난 굴? 이게 사진 이렇게요, 이렇게. A동 여기에서 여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태면 따라와봐. 여기 있다. I find it.
근데 꽝 하나 잡힌.
감독님이 이거 녹음하는 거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저 도와드리기도 하고.
아쉬운 것 투성이야. Is repair.
와. 비가 내리고 난 당신을 너는 내가 되고 하하. 앨범 연락 주세요. 찾았다! 이렇게 쉽다고? 꽝이주 나올 때마다 이제 꿀밤 한 대씩. 어? 아, 얘는 꽝 아니다. QR코드. 미치겠다, 나 진짜. 술술 간다, 술술 가. 어? 있다, 상징물이다. 홍대 젊은이들의 공간 상상마당. 이거 예쁘다, 색깔 다. 짜잔.
네, 안녕하세요. KT&G 상상마당 홍대를 담당하고 있는 나창현 프로입니다. 2007년에 개관하여 현재 홍대 랜드마크로 자리 잡고 있는 상상마당은
영화, 공연, 전시, 디자인 등 다양한 분야의 문화 콘텐츠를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복합문화공간입니다. 상상마당의 20주년을 맞이하여 다양한 분야의 문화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물찾기에 중요한 힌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주세요.
관객들과 직접 만나본 곳이죠. 야외 공연장에서 상상마당 춘천의 상징물을 찾아보세요.
조사관. 어? 잠깐만요. 손 보여주세요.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KT&G 상상마당 춘천 담당자인 이성길 프로라.
이성길 프로님이 오늘의 최애 음식을 찾으면 되는구나?
아쉽게도 제가 케슐랭 주인공은 아니고요.
그럼 여기서 무슨 일 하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공간 운영 관리하고 춘천 시민들 그리고 공연 보러 오시는 분들.
좋은 컨텐츠를 제공해드리는 일을 하고
춘천. 춘천은 근데 왜 오렌지 컬러예요? 뭐야? 춘천하면 뭐예요? 닭갈비여서잖아요. 이 춘천의 상징물 아트센터가 A동이랑 B동으로 나눠져 있잖아요.
네네.
V 모양이에요. 객석도 공간 활용 너무 잘하신 것 같아요.
이 공간을 한번 설명드리면 1980년에 준공된 건물이거든요.
아, 진짜요?
올해 45살 대한민국 현대 건축의 거장인 김수훈 건축가님이 의암호에 떠있는 나비를 형상화하시기 위해서 위에 사진을 보면 나비처럼 생겼어요, 진짜로. 스테이 공간도 있고요.
네.
여긴 아트라고 해서 저희 아트스테이의 컨셉으로
지역 예술 기업 다 하나 할 수 있는 문화 플랫폼인 거잖아.
춘천을 대표하는 문화예술 복합 공간이라고 봐주세요.
춘천을 대표하는 닭갈비.
상상마당.
닭갈비. 이제는 알려주세요. 주인공이 누구시길래?
저희 상상마당을 관리하는 직원들 중 가장 젊고 홍일점입니다.
오.
상상마당과 깊은 인연이 있는 분입니다.
지금 브루노마스랑 손석구님 뭐
별명은 다람이라고.
다람쥐 닮았구나. 귀여워. 이러고 있나요 그러면?
네? 상상마당 춘천이 가장 자랑하는 피 맛집, 뷰 맛집, 카페로 가시면 다음 힌트가 있을 겁니다.
이 얼마 만에 느껴본 에어컨 바람입니까? 편하게 다들 쉬었다가 커피 한 잔씩 하시고. <gasps> 아이스크림. 여기에 또 포토 스팟. 누가 여기다가 또. 아, 논산. 잠깐만, 그러면 4개 하나만 더 찾으면 되잖아. 안녕하세요.
리액션.
여기 너무 예쁘죠? 편히 계시다 가셔요.
다라미님! 이리 와요. 커피 5잔 시켰는데 계산 좀 하고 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기 계세요. 진짜 다라미님이네요.
좀 다람이 닮았죠?
오늘 춘천의 케슐랭가이드 주인공은 바로 다라미님. 우와, 근데 여기 진짜 되게 꼬집꼬집게 생기셨어요. 귀여워잉. 무슨 일 하세요, 여기서?
저는 문화공원부 소속이고 전국의 전시 담당 파트장입니다.
이거 뭐예요?
뭘 것 같으세요?
굴, 잣게?
정답은 막국수입니다.
춘천 하면은 닭갈비를 먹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그걸 이길 만큼의 맛입니까?
닭갈비죠. 저는 자신해요. 저희가 싹 가시는 그런 맛집이 있습니다.
아, 진짜? 오케이, 그러면 거기 가시죠.
가시죠.
하나, 둘, 셋 하면 여기로 지나가기. 지금인데! 맞지? 향이 지금 장작 타는 냄새가 나는데?
여기서 이제 직접 뭐 들기름 짠다고 하시더라고요.
들기름이 들어가는 메뉴구나. 들기름 막국수랑 옹제비랑 고기 완자예요. 많이 못 먹으니까 우리 또 막걸리 한 잔 술? 근데 아까 제가 프로님한테 들었는데 정윤님이 상상마당이랑 깊은 인연이 있다 들어서 제가 CEO의 딸이 아니냐. 어떤 인연이 있어요?
인연이라는 게 제가 여기를 이제 상상마당 때문에 지금 있는 KT&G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우와, 왜요?
대학생 때 뭐 사회 그리고 이제 예술 뭐 이런 관련돼 있는 거요. 그런 걸 계속 하고 싶었어요.
자라난 꿈나무가 여기에 이제 취업을 해가지고 KT&G인이 된 거네요?
제일 진정성 있게 하는 기업이 어디냐라고 살펴봤을 때 가장 진정성 있는 회사라고 생각했어요.
덕업일치 과정이네요. <laughs> 대치랑 논산 담당이잖아요. 또 다른 분위기일 것 같은데?
논산 같은 경우는 한천리에 있는 한천초등학교가 폐교가 됐어요. 리모델링을 해서 가족 단위의 문화예술 체험 공간이랑 아트캠핑 빌리지라고 해가지고 캠핑장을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오, 재밌겠다.
되게 재밌고 저희 KT&G 서울사옥 3층에 중규모의 극장 한 422석 정도 되는 극장으로 운영하고 2층에는 갤러리가 있고 이제 상상 스테이지 챌린지, 뭐 퍼포먼스 챌린지라고 창작 뮤지컬, 연극 같은 것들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대치는요? 우와. 우와.
대관 공연도 있고 기획 공연도 있고 어린이 공연이 많거든요.
지금은 무슨 공연?
어머니들이 많이 오세요.
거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거 옆에 이거 면 확대한 거예요? 비비면서부터 들기름 향이 와.
완전 고소. 오이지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 아삭아삭한 느낌. 면도 쫄깃쫄깃해요. 건강한 맛이에요. 고기 완자 막 육즙 국물처럼 나와요.
와, 이거 너무 좋다. 와.
상상마당 자랑.
저희 상상마당은 국내 대표적인 복합 문화예술 공간 320만 명 정도 방문하시고 프로그램도 3,000개 정도 매년 돌아가고 있어요.
와.
지원하고 아티스트들을 그리고 그거를 발굴을 하고 대중들과 소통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모토로 하고 있거든요. 대한민국 최고의 문화예술 브랜드가 아닐까.
오늘은 춘천 KT&G 상상마당에 와서 막국수의 매력에 또 빠졌거든요. 2시간 동안 보물찾기 해서 실컷 뛰어다니시고 나서 막국수 집에 오시면 뭐든 홀릭될 수 있는 맛인 것 같습니다. 케슐랭가이드 조사관으로서 맛집 찾기 성공!